<laughs> 아 미안해서 어떡하지? 핫 소리 그만. 나 어제 치킨 시켰잖아. 근데 콩콩 콜라 와서 그냥 그거. 딴 다음에 안 먹고 다시 놔뒀어. 햅시였으면 그냥 벌컥벌컥 마셨을 텐데. 리얼리티. 따고 그긴 빠지는 소리조차 맛없더라고. 아, 진짜 알지, 응, 알지. 펩시는 펩 사잖아. 응. 헛소리 그만. 빨개, 빨개 클리어. 뒤 안에 들어가 있어. 아, 응? 밖에 오! 죽는데? 뭐야, 뭐야. 뭐야? 하나 어디있어 깨져 있어, 깨져 있어. 깨져 있다고, 깨져 있다고. 아, 뭐야, 뭐야, 이거 뭐야? 아! <웃음> <웃음> 15 seconds left. 10 s e c o n to g e c o o l m a i u r e at p s c h a s c a Psychoda. p s y s y c o d d s y o d o d a s y c o d d s y o d o o d a p s y c h d a y c h o a Psychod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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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s y c 왜 죽였어? 어쩔 수 없었어. 어쩔 수 없었어. 죽였어? 어쩔 수 없었어. <laughs> 어쩔 수 없었어 <laughs> 아니 이걸 참으라는 거 상황이 아니야. 내원이다되했어 그냥. 오타쿠 자식아. <laughs> 아니, 아 나. s e e up and running. 어가 쪽으로. 죽였어. 치좀레벨 준비다, 로다다잡어 쉽게 비. 아. 쉽게 비. 어, 내려갔다. 한때 맞고 내려어 진짜 진짜 적이 줄았어. 야, 다 간, 아다 죽었네. 아, 니가 아, 아, 죽였잖아. 니가 죽였나? 오, 아, 저어게 <전, 웃음> 있었... 있는 것, 거... 게바야 아, 맞.

너어와다너무하다 어우 <laughs>

아, 발팀 여기 꽉 하는구나. 찾았다. 깼어. 하나는 여기 누구 어, 깔았지? 발팀 두 곳에다 깔던데? 또 하나 더 깔았어. 발팀이 은거 아니야? 발이거 아니야? 어. 어, 어디 어디? 있었는데? 헬라 때문에. 와, 어? 한번 컷다 있는데? 밀어버려. 내가 봐지 내가 계단 본다. 오우야, 이거 확인 통화를 해야 되는데. 쏘리. <laughs> 누구야? 그런 거 사고 안 하는데?

Successfully deployed. Op 4, last operation. Ah, oh, he didn't power to Bomb has been located. located a bomb. a 어 bomb. I h a v m b m I a v o m I o e m I e o I o 사주면 안 된대? 데 있어요? 한 아! 오케이. 네, 네, 네. 안아 피해! 내핸드이그아살아안돼 형광 형광은 왜안안 죽었냐? 제 죽었어? 구에 있는 데잡았어 음, 음. 그러게 쟤들 왜안 죽었지? 쟤들 뭐, 죽어야 된 아, 어나냐 <목소> <laughs> <laughs> 그래 바로 때려봐도 안 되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하 아나 죽겠네